이렇게 말합니다.
선택에.
네. 와, 소리 소리 쩔었다. 자, 한마디도 안 하고 있을게요. 감독님 허허 하는 소리 들으세요? <laughs> 들리세요?
와, 근데 소리도 소리지만 <laughs> 오징어 너무 맛있다.
음. 오징어가?
오징어 질기지도 않고 촉촉하고 쫄깃해요.
음. 손 떨리는 거 봐, 지금.
와, 이거 이 무슨 일이에요?
이게 오징어가 어, 왜 무슨 일인데요? 난 몰라, 아직 안 먹어봐서 몰라.
아, 너무 맛있어.
<laughs> 무슨 일일까요?
아, 이거, 아, 너무 통오징어 튀김은 우리가 어디서 쉽게 만날 수가 없어요.
그치, 이제 분식집이나 가야 그냥 오징어 튀김이지 통오징어는 또 아니에요.
네, 그게 통오징어는 다릅니다. 확실히 우리가 오징어 튀김에서 다리 하나 쭉 튀겨 나와도 맛있잖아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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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죠, 맛있죠.
그 비할 데가 못해요. 그 맛과 그 바다 내음, 비린내 말고 바다 내음, 바다의 풍미가 한 스무 배쯤은 더 되는 것 같아요.
어. 바다네, 바다향, 바다향. 예. 아, 진짜 그 정도예요?
어.
이게 통오징어인데? 어, 한번 해봐, 또. 우와. 어, 이게 소리가 이게 된다고? 여러분들, 이거 지금 저희 짠만 먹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, 여러분들.
네.
요렇게 찍어가지고 우리 통오징어도
네.